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잠깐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TV 디스타TV 함께하는 시청자를 첫 번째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쭈발. 자, 이번 경기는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7시 방송 진행한다고 했는데 10시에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첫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님 건강검진 잘 받고 오셨냐고요? 건강검진 안 받았는데 크론병 치료하고 왔어요. 크론병 치료하고 왔어요. 건강검진을 받진 않았고요. 예. 크론병 치료하고 왔습니다. 자, 늦은 방송, 늦은 만큼 또 재밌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토스 프로토스전 캐리어로다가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캐리어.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 캐리어가 나오는 경우는 진짜 거의 드물어요. 그죠? 요즘에 누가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 중에서, 그죠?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에 캐리어를 쓰겠습니까? 나니까 쓰는 거지, 그죠? 아무 말 없어서 열받는 줄 알았다고요? <laughs> 마이크 끄고 혼자 열심히 멘트하고 있었어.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한 번씩 쳐달라고 했는데 안 치는 거야. 그래서 무안해가지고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마이크 안 나온다고 해서. 예. 아, 이승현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일단 토토전. 토토전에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 뭘 하는지야. 상대방이 뭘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파악을 하면서 운영 들어가면 되는데, 자, 일단 정찰 왔고요. one gate 코. 오케이. 자, 이러면은 우리가 먼저 zealot 찍어도 되고, 아니면은 dragoon 먼저 찍어서 사람을 쫓아내도 되죠. 찬영님 안녕하시고요. 아, 창현님 안녕하세요. 은주님 안녕하시고, 안녕하세요. <gasps> 죽으면 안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얘를 살리는 거예요. 얘를 살리지 않으면은 그렇게 의미가 있는 행동이 섹스 거든요. 예. 살리면 돼요. 예, 매너팔은 상관없으니까 살려야 돼요. 예. 상관없어. 매너팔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얘를 오래 살려서 상대방보다 오래 살려서 나의 빌드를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해. 그리고 트리플이 들어갈 거라서 이거를 공업을 찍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취소를 하고 반환을 받아서 로보틱스를 지을 예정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병력 돌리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갈 것 같은데. 왜냐면은 상대방이, 그렇죠. 이제는 dragoon이 나왔기 때문에 어차피 정찰 못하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무난하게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간 거예요. 공업 찍히겠다. 잠깐만. <laughs> 얘는 사정거리 안 돌리냐? 돌리네.
이건 입구를 막고요. 그죠? 깼고 취소하면서 자, 올립니다. 이렇게. 자, pylon만 지었어. 앞마당이네. 그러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3pylon 아무것도 없어. 앞마당이야. 100%. 100%. 아이고, 좋은 방송 감사하다고. 저야 고맙죠. 에이션트님 안녕하세요. 자, 쭉쭉 찍어주더라 하면서. 예, 재건님 안녕하시고. 자, 일단은 이 트리플리의 가장 중요한 거는 상대방을 속이는 거야. 그리고 상대방 빌드에 대한 파악을 좀 하는 건데, 상대방이 로보틱스를 빨리 올리거나 뭐 그런 움직임이 보이는 게 아니라 무난하게 갈 것 같아요. 그죠? 무난하게 dragoon 뽑고 dragoon 뽑아서 운영하고 그러면서 뭐 자신의 플레이를 안 받아먹을 때 가져가면 자신의 플레이를 하면서 수비적으로 하면서 운영이 들어가겠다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의도를 알아요. 알면은 아는 거에 대한 대처를 또 들어가야지. 리버
내가 필요한가? 신호 수신 중.
앞마당이거든? 오? 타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 다크 배제할 수가 없는데 이러면? dragoon 사정거리 찍고 다크일 수도 있거든요? 역dark? 오우씨, 놀라운 빌드네? 안 하셨네요? 오! 오! 난 당연히 앞마당 안 한 줄 알았어. 예, pylon 3개까지 무난하게 짓길래. 근데 없으면 그거거든. 없으면 그냥 어쨌든 간에 무난하게 그냥 옵저버 뽑는 가능성이 지금 높긴 한데. Speed up 눌렀나요? 오케이. 아, 동행이너님 안녕하세요. 네, 화장실 똥 싸고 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얘 가고. 자, 생각을 해봐요. 생각을. 리버라면 제가 더 빨라요. 그죠? 리버라면 제가 더 빠르고요. 왜냐면 로보틱스를 상대방이 나가자마자 지었기 때문에 상대방 제가 있을 때까지 아무것도 안 지었어요. 리버라면 내가 더 빨라. 옵저버라면은 막을 수 있어. 이렇게 옵저버라면 커버가 되죠. 그러면 그 다음 생각해봐야 할 거는 사실 다크 뭐 이런 건데, 다크면은 우리가 여기서 옵저버를 일로 내려가서 상대방 막을 수 있죠. 그 다크는 또 막을 수 있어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추가적으로 상대방이 뭐 할 수 있는 그런 몰래 멀티 가능성만 좀 줄여놓고 리버로다가 상대 본진에 들어가서 때릴 각만 만들게요.
내가 돌아왔다.
업그레이드 완료.
수업 됐고. 데미지 up 누르고.
아군 전설이 교전 중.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 별거 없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지? 진짜 리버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인가? 이거는 내가 찌르면서 보자. 간다. 네, 은주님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고 있다고 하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들어가요. 아, 예, 빼요. 이건 살짝. 그냥 옵드라네? 너무 잘 뺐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드라. 3게이트 옵드라. 되게 무난한 빌드예요. 선멀티는 내가 더 빠르다는 정보죠. 멀티는 제가 더 빠르다라는 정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약간이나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공격 오느냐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통 리버가 죽었기 때문에 오는 게 맞긴 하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안 올 수도 있어요. 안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해야 되기 때문에 안 온다면은 우리가 리버로 한 번 더 견제할 수 있는 각이 나온다라는 거죠. 한 번 더 견제만 한다면 앞마당 멀티까지 이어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는 거고, 그 발판을 통해서 운영할 수 있다라는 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지. 리버 많이 뽑아요. 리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통 공격 오거든? 근데 지금까지 안 온 거 보면 안 오는 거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리버를 막았기 때문에 리버만 계속 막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
미네랄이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다면 우리는 앞마당 멀티 그냥 대놓고 들어가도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나쁘지 않아요. 얘만 계속 살리면 돼. 얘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붙였다. 아니네. 아씨, 아깝다. <laughs> 약간만 늦게 올걸. 한 번 더? 아, 대비했네. 데미지업이 됐나요? 그러면은 그냥 과감히 갈까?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 진짜 사리버로 그냥 빠른 사리버 드랍을 해서 빠르게 조져버리는 수도 있어. 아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사리버로 조지는 방법도 있어.
근데 상대방이 저렇게 수비적으로 하면 내가 안 좋긴 해. 예. 상대방이 뭘 해줬으면 좋겠는데 공격 오거나 dragoon 배치가 좀 이상하거나 그런 상황 아니면은 이건 내가 해야 되는데. 가죠 그냥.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맞아, 온다 온다 온다. 막자 막자. 막을 수 있어. 됐어 됐어. 한 번만 막으면, 예, 우리는 기회 옵니다. 한 번만 막으면. 그래서 일단 상대방과의 멀티 싸움을 보면은 트리플이에요. 저는 상대방이 그냥 멀티고요. 저는 트리플이에요. 누가 봐도 제가 더 많아요. 그래서 유리한 거는 변함이 없는데, 만약 상대방이 공격을 안 한다, 여기서 요거 이용해서 가면 돼요. 예. 앞마당 수비 됐거든요. 리버 2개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출발해서 상대방한테 공격만 들어가면 돼. 오케이. 상대방 멀티 먹을 생각이네. 이러면 이거 들어가서 끝내면 된다. 본진 넥서스 날리면 멀티를 먹는 게 아니야. 자, 조심해야 되는 상대방 멀티 플레이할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은. 자, 들어갑니다. 이 뒤에 환상적인 타이밍의 리버. 상대방 본진 떨어지는 reaver. Scarab 빠바바바 터쳐 터쳐. 안 받겠죠? 그리고 이거 로보틱스와 아둔, 로보틱스 아둔 중요하죠? 왜냐면 이 두 개가 있어야 상대방이 플레이 가능. 이거 Templar Archive죠? 잡으면 되죠. 터쳐주세요. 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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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죽어도 돼, 죽어. 쿨하게 죽자. 넥서스 생산기지를 다 깼어요. 이거는 로보틱스 하나만 더 지어서 조금만 더 견제하자. 그러면은 우리가 운영할 수 있거든, 충분히. 깨줘 깨줘. 선멀티는 안전하고요. 그러면 이 방금 공격을 통해서 로보틱스가 깨졌기 때문에 선멀티는 굉장히 프리한 상황. 그리고 여기 내 체력만 깨놓으면은 리버 가서 마무리할 수 있겠죠? 이거 깨러 가고요.
지키러 오겠지. 체력만 근데 깨놔도, 어? 깨지면은? 깨지면 진짜, 와, 이걸 깨나요, 쭈발. 이겼다. 이겼다. 상대방 사방팔방 흔들리죠? 대비는 다 하고 있었는데 흔들리고 있는 게 중요한 거야. 어쨌든 흔들리고 있다. 이거 뭐죠? 질럿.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이티님 제 이름 불러주세요. 벙어리 할게요. 이름을 불러달래 미친놈이. 한번 부르면 됐지 새끼야.
받고 있습니다.
그만 구걸해. 단순 드라군입니다. 하템 없어요. 못 뚫어요. 하템 없어요. 못 뚫어요. <laughs> 나의 계산은 완벽하다 친구야. 한 번 더 가자. 멀티 쪽. 본진은 깰 거 다 깼어. 그래서 상대방이 수비를 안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이게 제일 좋은 선택인 것 같은데. 와, 이거 봤나요? 어허. 멀티를 가져와죠. 네. 동시 투멀티. 여기도 내꺼, 저기도 내꺼. 시간을 주면 상대방 유리해지나? 그거 아니에요. 예. 시간 지나면 멀티 많은 쪽이 <laughs> 유리한 거지. 내가 유리해요, 결국에. 결국에 제가 유리하다. 그래서 그냥 이대로 흘러가서 만약 멀티 이거 먹고요, 제가 다시 리버 뽑아서 공격 들어가면은 상대방이 손해보는 상황이라니까. 엄청 크죠? 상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방 뭐예요?
미네랄이
이 멀티 일단 모른다. 정확한 거. 모르면 돌릴 수 있다. 몰래 돌리자. 프로 붙이지 마요, 저기는. 여기는 대놓고 붙여도 되니까 붙이고. 공업. 킥킥킥킥. 못 들어, 못 들어, 못 들어. 배터리 터지.
카템이 생기고 뭐가 생기고 저게 생기고 해야 상대방이 할 수 있는 건데 아직 안 생겼어. 예, 그리고 나의 멀티는 돌아간다. 멀티 이렇게 막 먹을지는 상대방 생각도 못 할 거예요. 예. 아니, 당연하지. 멀티가 토스가 이렇게 막 멀티를 한다고? 뭐 이런 생각 할 수 있거든요. 오케이, 잡았고 다시 한번 본진. 이번에 게이트도 깰 수 있거든요. 자, 가요. 또다시 이거 깨자. <laughs> 리버, 아이 뭐야, dragoon 안 나오게. 에반데 Stargate. 생산 건물 깨. 넥서스 필요 없. 넥서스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깨고 Stargate 깨고. 못 깨냐? 아이씨, 더러워서 못 깬다. 일단 다시 올게. 미안. 바이바이. 스카웃 갈 생각인가? 중요한 거 보다? 시간 지나면 유리하다. 돈이 없어, 돈이 없어. 멀티 가져가자. 그리고 리버 붙여요. 더 뚫게 해서. 아우 씨, 거세요 씨발. 웹을 가려나? 커세를 뽑아요. Stargate를 갔다라는 거 좀 그지 같긴 하네요. 그죠? 예. Corsair 잡혔고. 스카웃을 가려나? 스카웃을 가면 정답이고, 이게 아니라면 좀 이상한 상황인데. 예. 아 뭐야, Stargate만 4개 지었어. 여기 공격 오는 게 맞거든요? 원래 정상이면은. 아니면 여기를 뭐 깨려고 하던가.
부족합니다.
상대방도 뭘 해야 되지 않을까? 근데 상대방도 돈이 없어서 뭐 스카웃을 모으던가 이런 게 모으는 플레이가 되게 매끄럽게 되진 않아요. 그죠? 지금 상대방이 더딘 게 보이죠, 눈에. 여러분들도. 가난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계속 피해를 받았기 때문에 멀티 깨진 게 두 개나 깨졌기 때문에 분명 가난하거든? 분명 마음대로 안 돼, 생각보다. 생각처럼. 이것도 막으려고 하다가 시간 끌리고 캐리어 나옵니다. 이러면 저는 이렇게 시간 끄는 거예요. 그죠? 여기 못 깨면 또 개이득 되는 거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깰 수 있다. 이번에도 깰 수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지킬 수 있다면? 어씨, 이걸 밀어? <laughs> 와, 이걸 밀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배터리 일단 뭐 해놓진 않았기 때문에
아군 전사들이
밀긴 미네요. 와, 이걸 겨우겨우 밀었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항상 말하는 토토전에 이렇게 캐논밭이랑 이런 걸 뚫어 제끼면은 상대 좋은 게 아니에요. 상대방도 투자한 게 많다라는 얘기야. 예. 뭐야, 저거 왜 안 죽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비터 트랩을 깨요. 아비터를 봤기 때문에 다카콘 뽑아주면 되게 좋겠죠. 피드백. EMP 같은 느낌으로 쓰면 되죠. 피드백. 아니 미친놈아, 이걸 캐라고. 본진 가면 되고요. 이거 깨려요. 제일 까다로운 게 저거예요. 그러니까 스카웃을 뽑는 게 제일 짜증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밀렸지만 어쩔 수 없고, 이거 깨고 도망갑시다. 오케이. probe 한 개 태우면 선멀티는 공짜죠.
예, 오성원님 안녕하세요. 엄청 유리하다. 나도 앞마당이라 여기 떨어지거든요. 여기가 쌩쌩하게 돌아가긴 한데 멀티 하나 더 필요해. 여기나 여기라 가져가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물론 그 전에 캐리어로 상대방을 더 가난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불리한 건 없고요. 아이 커세요 씨발. 야! 아이 커세요 씨. 아 극혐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커세 어디 있었냐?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두 개만 가면 되겠지. 어후, dragoon 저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우, 안 져요. 웬만해서 dragoon이랑 싸워서 웬만해서 안 져요. 아유 씨. 상대방 포기하고 그냥 셔틀 잡은 거죠. 또 이렇게 깨면은 시간 또 버는 거고, 그러면서 캐리어 쌓여서 결국 공이업인데 캐리어 쌓여서 싸우면 이기겠죠. 제발 제발. 그럼 될 때마다 방. 한 번만 더 쓰면 깨지겠다. 하나만 때리고 하나는 dragoon한테 꽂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를 잡으면 되죠. 가자. 빠바바바바바. 리버도 좋아하고, 중요한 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이죠. 너무 맨날 똑같이 맨날 dragoon 사정거리 up 찍고 dragoon reaver 싸움 하고 막 이렇게 high templar 넘어가서 결국 아칸 모아서 싸우는 게 너무 싫다 보니까 다르게 가는 거죠. 저는. 왜? 나는 프로게이머가 아니니까 그렇게 할 필요 없는 거죠. Stargate 다 깼기 때문에 스카웃 안 나와. 이제는. 그리고 돈이 없어서 스카웃을 못 뽑아. 다크아콘도 없는 거 똑같아요. 없어요? 길막. <laughs> 이래서 온 거거든요. 길막. 출동.
여기서 멀티. 끝났죠? 주요 건물을 파괴했던 게 굉장히 또 주요했다라는 상황이고, 선멀티 깨려고 했지만 선멀티도 못 깨고 다시 한번 주요 건물을 깨러 또 본진 갈 수 있는 상황에 미네랄 멀티는 놔둬도 그만 안 놔둬도 그만이었는데, 중요한 건 뭐 놔줄 필요가 없죠. 깨면 됩니다. 이때 우리는 여기다가 빵빵빠랑빵 그리고 리버 배치하면은 dragoon 못 뚫는 또 다른 <laughs> 멀티가 되는 거죠. 아까만큼 또 dragoon 쏟아 부어야 돼. 한 두 부대 200 채워가지고 그 정도 써야 돼. 예. 돈 낭비지. 캐논이랑 dragoon이랑 바꾸면 dragoon이 손해예요. High Templar 도망가. 스톰에 막 녹지만 않으면 돼. 자, 이거 깨서 버티면 선멀티 안전. 그리고 코어 깨면 dragoon 안 나옴. 포지 깨면 캐논 없음. <laughs> 하나씩 깨는 거죠. 야, 이걸 못 깨? 끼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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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룩. 너무 많다 여기. 아! Intercept 죽는 거 봐라. 이거 뚫으려고 하지 않을까?
자, 이걸 잡고 반대쪽 선멀티로 probe를 이동시키는 거죠. 그럼 이러면은 안전한 멀티 나는 두 개를 확보했고 상대방 멀티를 다 깨버리고 상대 멘탈도 깨버리는 상황이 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들어오기 싫어. 이걸 들어오면은 dragoon을 다 써야 되고 dragoon을 다 쓰면은 캐리어를 뭘로 잡아. 와, 진짜 토 나오는 상황이다. 뚫어야 되는데 뚫지도 못하고. 열받게 이제 다카콘 뽑아주면서 열받게 게임하죠. 이겼어. 이거 안 나가는 게 문제인 거예요. 예. 내가 잘못한 거 없어. 나가야 돼. 캐리어 보는 순간 지쳐도 무방했거든요. 스카웃? 아비토? 일로와. <laughs> 일로와. 어디 가니? 스탠필드? 아, 제제. 후! 재밌다, 재밌어. 이게 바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이지. 수능 일주 연기된 거 아시나요? 이러시네요. 수능, 네, 연기된 거 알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얘기해서. 나 근데 그거, 똥 싸면서 그거 봤어요.